특정한 인물의 사건의 경우에는 죄는 맞지만 이거 증거 확보가 이거 무죄야. 특히 권성동 사건.
특검이 특검을 압수수색한다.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까?
특검이 이미 확보한 증거기 때문에 넘겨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민중기 특검이 굉장히 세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법원에서는요, 특정한 인물의 사건의 경우에는 꼭 위법 수집 증거라는 것을 갖고 나옵니다. 죄는 맞지만 이거 증거 확보가 이거 위법하니까 이거 무죄야 라고 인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권성동 사건. 권성동 2019년에 무죄가 나왔지만 증거 확보 과정이 위법성이 있다라고 법원이 판단했기 때문에 그게 무죄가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에 민중기 특검에서 법원의 분위기를 읽어보건대 특검에 힘을 실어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꼬투리를 잡을까? 이런 면에 주의를 굉장히 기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확보된 증거라 할지라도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우리는 받았다.